Q이다와 not R이면 not Q이다가 모두 참일 때 항상 옳은 것만 골라라 라고 했어. 자, 우선 P이면 not Q이다 참이고요. Not R이면 not Q이다. 얘도 참이래. 그럼 이 둘의 관계를 보려고 둘 다 공통이 된 게 Q잖아, 그치? 한 명제가 참이면 그 대우 명제도 참이기 때문에 얘의 대우를 찾는 게 더 낫겠죠. 왜? Q를 연결하기 위해서. 그러면 Q이면 R이다도 참이 되는 거고요. 3단 논법에 의해서 P이면 Q이다, Q이면 R이다. 결국 P이면 R이다도 참이 된다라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우선 기역은 참이고요. 니은이나 디귿 같은 경우에서는 그렇다면 이 세 조건의 관계가 이렇다면 세 진리집합의 관계는 R 안에 Q, Q 안에 P가 존재할 거고 전체 집합 U니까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도 되겠다라는 얘기고요. 벤 다이어그램 그려놓고 니은 같은 경우 P와 Q의 합집합은 누가 돼야 돼? Q가 되는 거지, 그치? 맞아요? 그럼 Q는 R의 여집합에 포함되나? 아니지. 니은 땡. 우리가 P의 여집합, 교집합, R의 여집합이라는 얘기는 결국 디귿에서는 P 합집합 R의 전체의 뭐가 돼? 여집합이 되는 거지, 그치? 자, P와 R의 합집합은 누구야, 결국은? R. 그러면 R의 여집합. 그러면 디귿은 R의 여집합이 결국 Q의 여집합에 포함되느냐? 왜? 지금 R이면 Q가, 아이고, 잘못했네. 지금 이 조건에서는 Q가 R에 포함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여사건, 여집합 같은 경우는 서로 포함관계 항상 성립하는 거니까 디귿, 기역이 답이 되겠다. 이해갑니까?